네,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어, 정말 흥미로운 우주 이야기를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 혹시 명왕성은 왜 행성이 아니에요? 이 질문 주변에서 들어보셨거나 뭐 직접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저도 개인적으로 명왕성 참 좋아하는데요. 사실 이 이야기는 음, 명왕성 자체가 변했다기보다는요, 우리가 과학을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더라고요.
네, 바로 그 지점이죠. 명왕성의 지위 변경이 단순히 천체 하나를 목록에서 빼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과학적 정의란 게 무엇이고 어, 또 어떻게 변하는지, 그리고 왜 변해야만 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례거든요.
맞아요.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속에서 그 핵심들을 좀 뽑아서 명왕성을 둘러싼 과학적인 여정, 또 그 의미까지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. 이건 뭐랄까, 과학이 스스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야기 같아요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